바쁘시니까 바로 알려드릴게요. 바지에 껌이 붙었을 때는 얼음으로 잠시 얼린 다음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얼음을 대면 껌이 딱딱하게 굳어서 깔끔하게 떨어지더라고요. 포장 봉인선을 열 때는 이중선 쪽에서 두 번째 실을 자른 후 실끝을 잡고 살짝 당기면 쉽게 열립니다. 이 방법을 알고 나서는 포장을 깔끔하게 열 수 있어 정말 편리했죠. 모기향이 부러지기 쉬운데 양쪽 끝을 잡고 테이블에 가볍게 두드리면서 양쪽으로 당기면 완벽하게 분리됩니다. 이 방법으로 하면 정확하게 분리할 수 있어서 경제적이에요. 주방 세제가 떨어졌을 때는 생수 한 그릇에 소주 한 스푼, 식초 한 스푼, 베이킹소다 한 스푼을 넣고 잘 섞은 후 오 분간 두면 세제가 완성됩니다. 이 방법으로 만든 세제는 기름기도 잘 제거해서 자주 활용하게 됐어요. 냄비 뚜껑 손잡이가 떨어졌을 때는 빈 기름통 손잡이에 구멍을 뚫어 나사로 고정하면 몇 년 더 사용할 수 있었어요. 간단한 방법으로 오래 쓸 수 있어서 경제적이었습니다. 신발을 말릴 때는 비닐봉지에 거꾸로 매달아두면 물기가 빨리 빠져 쉽게 마르더군요. 하루 이상 걸리던 건조 시간이 몇 시간으로 줄어들어 다음날 아침에도 마른 신발을 신을 수 있었습니다. 비누 밑에 병뚜껑을 달면 방수도 되고 사용하기도 편해서 강력 추천해요. 비누 수명도 연장되고 욕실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 일석이조였습니다. 옷 구매 시 받은 쇼핑백은 버리지 말고 반으로 접어 모서리에 구멍을 뚫어 안 입는 옷을 넣고 정리한 후 잠금 장치를 잠그면 방진 커버가 됩니다. 이 커버는 계절 옷을 보관할 때 먼지와 습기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해줬어요. 화장실 문을 안에서 잠갔을 때는 동전을 준비해서 중간 홈에 넣고 한 바퀴 돌리면 잠긴 문을 열 수 있었죠. 문을 부수거나 전문가를 불러야 했는데 위급 상황을 해결할 수 있어 안심이 됩니다. 풍선 끝을 잘라 수도꼭지에 씌우면 원하는 방향으로 물을 뿌릴 수 있는데 이 방법 알고 나서 물 청소가 훨씬 편해졌습니다.